권사님 안녕하세요. 주말이 지나 월요일이 되었습니다. 며칠 무더위가 기승이었는데 어젯밤에는 좀 바람도 불고 날이 좋아졌습니다. 날도 좋은 만큼 우리 사랑하는 유대동 권사님의 마음도 상쾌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함께 또 우리가 기도드리니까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옆에 계시는 김 선생님께서는 기도가 마치면 며칠에 한 번씩이라도 우리 권사님의 반응을 저한테 짧게 메모 통해서 문자로 주시면 좀 감사하겠습니다. 아, 권사님, 오늘도 제가 스피커폰을 통해서 함께 기도드리지만 제가 옆에서 함께 기도하고 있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함께 아뢰 주시기를 정말 바랍니다. 권사님, 이제 기도드리겠습니다. 날마다 유대동 권사님과 가정을 지키시고 구보 공영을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섭리와 크신 사랑에 감사하옵나이다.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로 아침에 눈을 뜨며 호흡하게 하시고 꿈을 꾸게 하시고 자녀와 아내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지나온 인생을 뒤돌아보면 모든 순간이 하나님께서 도우신 은혜였고 사랑이었습니다. 좋은 친구들을 만났고 좋은 학교를 다녔고 공부를 마치고 취업을 하고 또 사랑하는 사람과 가정을 꾸리고 자녀를 낳아 기르고 성장하는 과정에 기쁨과 행복을 선물해 주신 하나님, 감사하옵나이다. 또한 기업을 경영하게 하셔서 하는 일마다 형통하게 하셨고 경제적으로도 풍요롭게 이끌어 주셔서 하루가 새롭고 또 새로운 날을 보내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생각지도 못한 질환으로 인해 온몸이 피곤하고 힘들지만 주님께서는 연약한 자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시기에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오니 사랑하는 유대동 권사님의 손을 잡아주시옵고 일어나 걸으라 말씀하여 주시기만을 간구하오니 손과 발에 힘이 들어가며 신경과 혈관을 비롯해서 뇌와 온몸이 하나님의 영, 성령의 기운이 돌아 회복되고 치유되기만을 간절히 기도하오니 주님께서 보다 나아지는 일을 보여주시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계적으로 아직 코로나 팬데믹의 영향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혼란, 그리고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여러 문제들로 인해 기업을 경영하는 일과 경제 생활을 하는 모든 생활이 혼란스럽고 어그러진 시대 속에서 구보 공영을 기억하여 주옵시며 우리 권사님의 간절한 소망처럼 더욱 굳게 세워지는 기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이 년 우수 기업으로 선정되어 기업의 이윤을 통해 하나님의 선교를 하는 주님의 기업으로 사용하여 주시옵고 기업에서 생활하는 모든 직원들에게 주님의 평안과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더욱 행복한 일터가 되게 하시고 안전한 직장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권사님의 자랑스럽고 사랑하는 아들, 딸, 그리고 사위를 기억하여 주셔서 병상에서 날마다 기도하는 아버지의 기도와 간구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존중받으며 사회를 위해서도 교회를 위해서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날이 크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가 염원하는 것과 같이 부모가 이룬 토대 위에 더욱 성장하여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옵소서. 또한 주변에는 늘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선한 사람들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계획하고 준비하는 모든 일들과 발걸음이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큰 은혜와 평강을 누렸듯이 하나님과 매일 동행하는 사람이 되는 믿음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권사님께서 사랑하는 최 장로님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사랑으로 만나 오십 년이 넘도록 곁에서 뒷바라지를 하고 애쓰고 수고하였지만 고맙다, 수고했다, 사랑한다는 말조차 할 여유 없이 살아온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권사님과 장로님의 신뢰와 사랑이 언제나 영원하게 하여 주옵시고 심방 때 늘 고마운 마음으로 표시했던 것과 같이 권사님께서 사랑하는 장로님을 위해 기도로 보답하며 주님께 기도할 때 우리 최 장로님의 건강도 더욱 강건하여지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유권사님과 최 장로님이 행복하게 웃으며 대화할 수 있는 시간과 찬송을 함께 부르며 예배 드릴 날이 속히 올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석증, 고관절, 협착, 파킨슨, 또 면역력에 이르기까지 은혜를 내리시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분에게 건강의 복을 허락하시고 장수의 복을 허락하시고 또한 형통의 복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가정에 그리고 기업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큰 은혜가 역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고 간구하오니 병상을 지키는 김 선생님과 의료진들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이 시간 기도에 동참하는 모든 분들과 또 최장로님 가정에서 함께 예배하는 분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하나님 복되게 하시며 모두에게 평강의 복을 더하여 주셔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매일매일 넘쳐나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의 도우시는 은혜가 오늘도 함께 하시고 복되게 하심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권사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 가운데 병상을 지키시고 우리 권사님을 도우실 줄 믿습니다. 권사님 오늘도 행복하시고 복되시기를 바라고요. 또 우리 아멘 하는 마음으로 손을 꽉 한번 힘을 내서 좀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권사님 감사합니다. 권사님 건강하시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또 다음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